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뱃살만 빼는 다이어트를 위해 뱃살 다이어트 식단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오이하고 대추방울 토마토하고요. 제가 믹서기에 갈은 콜라비하고 사과하고 같이 넣어서 갈은 주스고요. 여기는 닭가슴살이랑 제가 삶은 계란 등등입니다. 여러분들 주변에서도 다이어트 하시는 분도 아마 있을 건데 이런 거 보고서도 노력을 해보면은 더 진짜 좋을 거고 예뻐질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 좋은 식사하세요.